네, 여기는 아까 전에 이 편으로 돌아간다 그랬지? 상자 안에는 먼저 한 개의 왕관, 큰 별보석 한 개, 투명실, 음, 투명실 들어가 있고요. 미니 왕관이 들어있고요. 큰 하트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. 구두 한 짝이 있고요. 여러가지 색의 미니 구슬, 음, 큰 구슬 두, 두 종류가 있고, 여러가지 색깔의 별, 구슬, 또 여러가지 색의 하트가 있습니다. 네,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. 잠시만요. 음, 이거를 음, 아, 알겠다. 이거를, 이걸로 요거 구슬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하는 건데요. 삼 편까지 찍을 수 있는데 제가 그냥, 그냥 한 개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그러면 일단 다시 보여드릴게요. 큰 왕관.
이것도 같이.
네, 죄송합니다. 별, 큰 별 한 개, 작은 이 왕관, 구두, 큰 하트 한 개가 있고요. 투명실 여러 개, 네, 여러 가지 색깔의 구슬 두 종류가 있고요. 작은 구슬 여러 색깔, 별 모양 여러 색깔, 하트 모양 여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였는데요. 음, 잠시만요. 이거를 다 한 개로 다 보여드릴게요. 한 개로 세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! 네, 오늘은 비주얼 블링 세트를 가지고 놀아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. 안녕.